랜선 방구석 가족 숲캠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와!
우리 가족만의 숲캠프의 첫날, 첫 일정,
야호!
어디로 떠나게 될지 너무 궁금하죠? 그럼 어서 어서 만나보도록 해요.
만나보도록 해요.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숲해설가 여혜련입니다.
숲해설가 김성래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요즘 성주의 가을 산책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찾은 이곳은 한강 정부 선생의 삶이 어우러진 회연서원입니다. 함께 숲탐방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실까요?
네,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 보니까 담장 바깥에도 담장 안쪽에도 같은 나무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유독 이렇게 같은 나무들이 아주 많죠.
네.
정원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정말 파릇파릇한 나무가 하나 있네요. 같은 나무가. 네.
네, 얘도 같은 나무인데 우리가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네. 네네.
네, 이 나무는요, 매화나무라고 해요.
아, 매실이 열리는 그 나무요? 네.
네, 열매가 열려 있을 때는 매실이라고 하고요.
네.
봄에 꽃이 피면 매화라고 하죠. 그래서 같은 나무예요.
아, 네.
이곳에 있는 매화나무는 한강 정부 선생께서 100그루나 심으셨다고 해요.
그렇게 많이 심었던 이유가 있는 건가요? 네.
네, 현재는 그 100그루가 다 남아있는 건 아니고 한 두세 그루 정도 남아있다고 들었고요. 다시 이렇게 심어 놓았지만 매화나무는 선비의 굳은 절개를 상징하거든요.
아, 그 사군자에서 나오는 매난국죽의 매화나무네요, 그러면.
아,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저희 다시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네.
아, 저 느티나무는 400살이 넘었다죠.
와, 400살이요.
네, 선석사에 본 건 200년이 넘었었는데,
거의 반세기를 살아갔던 거네요. 그러니까.
네, 정말 나무가 살아가는 것들을 보면 경이로워요.
네. 아, 여기가 회원서원이잖아요, 선생님.
네,
예전에 우리 학교라고 비슷한 그런 개념일까요, 여기가?
네. 아, 학교였죠. 네.
학교였군요. 선생님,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이 회원서원인데요.
네. 네.
서원이라는 게 서당하고 같은 개념인가요?
네, 서원과 서당은 비슷한데요.
네. 네.
지난번에 우리 같이 가본 향교 기억나세요?
아, 예, 예. 향교 기억납니다.
네. 향교는 국립교육기관이면요. 서원은 사립교육기관이고요. 서당은 예전에 마을마다 있었는데, 지금으로 보면 초등학교 정도로 보시면 되세요.
아, 그렇군요.
네.
네, 한번 둘러볼까요, 더?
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 보시면 이 정자센터가 200년 전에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근데 지금 서당을 많이 옷을 많이 하고 그래서 여기는 장소를 옮기고 있어요. 비 맞으면 비도 안 새고 해놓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 지붕 네.
와, 나무 엄청 두껍네요, 아름드리 나무.
네.
네. 아우, 말랑말랑말랑 조심.
아, 저 나무는 나이가 몇 살 됐을까?
이 나무가 옛날에 코르크를 만드는 그런 나무 아닌가요?
맞아요.
네. 선생님 와인 좋아하세요?
옛날에는 정말, 예, 그렇게를 만들었던 나무예요.
네. 네.
선생님, 우리 아까 회원서원을 둘러볼 때 보니까 지붕 위로 보이는 게 소나무도 있었고 이렇게 큰 나무도 하나 있었는데 이 나무는 어떤 나무일까요?
아, 정말 나무가. 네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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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 나무도 아주 나이가 많겠죠.
아,
이렇게 큰 나무를 보기가 드문데요.
네.
이 나무를 이렇게 위에까지 쳐다보면 여기에 열매가 뭐가 열릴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그래서 바닥을 걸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보는 도토리가 열려 있더라고요.
네.
보니까.
네.
네.
이렇게 도토리가 열리는 참나무들 종류 중에 굴참나무라고 얘기를 해요.
아, 예, 예.
네.
참나무, 굴참나무. 네.
네. 이 나무는요, 도토리 나무들 중에 아주 유난히 이 수피가 뭔지 알아요?
아, 네. 울퉁불퉁하네요.
네네네.
네.
이 나무 껍질이 다른 참나무와는 다르게 이렇게 폭신폭신한 코르크 재질이기도 해요.
아, 아, 코르크가 혹시 그거 아닌가요?
네.
그 와인병 뚜껑 이게 닫아놓는 그거?
네네네네. 그런 용도로도 사용을 했고요.
아,
과거에는 우리 왜 산골에 가면 너와집이라고 있었죠.
네네, 너와집. 아,
네, 너와집의 지붕을 이 굴참나무의 수피를 이용을 해서 네, 집을 지었다고 해요.
아, 아, 나무가 우리한테 주는 게 정말 많이 있었네요. 어찌 보면 이런 도토리도 우리가 도토리 묵을 먹듯이 이 나무의 껍질을 통해서 집에 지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해줬던 거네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아,
우리한테 정말 많은 걸 주는 나무네요. 네.
네, 도토리 나무는 그렇게 많은 것을 또 주기도 하지만, 지금 우리의 숲들이 보면 한국의 숲은 소나무가 많았는데요.
예. 네.
지금 이렇게 잎이 납작한 아이들을 활엽수라고 해서 이런 아이들이 이제 점점 많이 자라고 잎이 넓다 보니까 소나무들은 점점 살 자리를 잃어가기도 해요.
아, 네. 아, 소나무도 지켜야 되고, 네.
지구의, 그렇죠.
네.
지구의 온난화 현상도 있지만 지금 우리 숲은 대부분 이렇게 잎이 납작하고 낙엽이 지는, 그래서 우리가 단풍이 든다고 하면 울긋불긋한 그 단풍 든 애들은 다들 이렇게 잎이 넓적한 활엽수들이죠.
아, 자연이 꼭 이렇게 서로 공생하는 것도 있지만은 서로 소나무와 참나무처럼 서로 경쟁 관계에 있는 것들도 있겠네요. 네.
네, 그거 역시도 자연의 이치 아닐까요?
네, 네, 네.
네.
다시 한번 더 둘러볼까요? 네.
네.
네. 선생님 여기 대나무 잎이 있네요.
아, 대나무 잎을 보니까 우리 어릴 적에 만들던 나뭇잎배가 생각이 나요.
네, 맞아요. 저도 만들어 봤어요. 네.
네, 우리 오늘 나뭇잎배를 같이 만들어서 띄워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자, 먼저 대나무 잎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똑같이 3등분을 해서 양쪽을 접어주면 됩니다.
네. 네, 이렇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3등분이 됐습니다.
네.
똑같이 세 개로 나눠져 있죠.
네.
자, 그 다음에 먼저 접어진 쪽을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똑같이 3등분으로 여기는 찢어주는 겁니다.
꼭꼭 눌러서. 네.
자, 손을 베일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세요.
네, 조심조심.
자, 하나, 자, 3등분입니다.
얼마 정도 찢어야 될까요?
네, 이만큼.
3등분인데 길이는요?
네, 길이는 한 1, 2cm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2cm 정도? 네. 네. 네, 찢었습니다.
자, 찢으셨나요?
네.
네, 찢은 다음에, 자, 양쪽에 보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죠?
네.
네, 구멍이 생기면, 자, 한쪽 구멍으로 대나무 잎을 넣어줍니다. 자, 넣어준 다음에 이런 모양이 나오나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반대쪽 면도 똑같이 접어서, 자, 똑같이 여기도 3등분으로 찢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너무 많이 찢었던 것 같아요. 한 1.5cm 정도만 찢으면 될 것 같아요.
네, 한 1.5cm 정도만요. 네.
자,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쪽을 서로 만나게 해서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멋진 나뭇잎배가 됐죠?
아, 요렇게 나뭇잎배를 만들었네요. 네.
자, 우리 나뭇잎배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한번 물가로 가서 한번 뛰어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그래도 햇빛을 많이 받고 있어서 그렇게 덥지가 않아요.
안 좋죠. 그래도 아니, 뒤쪽에 있다.
자, 오늘은 무흘구곡의 출발지라고 할 수 있는 제1곡 봉비암에 와 있는데요.
네.
네.
네, 무흘구곡은 한강 정부 선생께서 이곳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김천 정산면까지 이어지는 골짜기를 따라 경치가 좋은 곳들을 이름을 붙인 곳들입니다.
아, 그런가요?
네.
한번 둘러볼까요, 다시? 네.
네.
자, 오늘 회원서원과 무흘구곡 1곡인 봉비암에 다녀왔는데요.
네. 네.
선생님 어떠셨어요?
네. 아, 오늘 이곳 회원서원에서 성주의 가을숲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 회원서원은 봄이 됐을 때 매화꽃이 만발한 곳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네. 네네네. 네, 이곳은 봄이 되면 정말 매화꽃이 만개를 하면 너무나 장관이에요. 그래서 내년 봄에도 매화꽃을 꼭 보러 오시고 이번 가을이 다가기 전에 꼭 회원서원을 들르셔서 가을을 제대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성주의 가을숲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우리 집 근처 수리면에 이런 옛 학교가 있다는 거 알고 있었나요? 옛날에는 이렇게 좋은 경치와 어우러진 곳을 찾아 학교를 지었다고 합니다. 내년 2월에는 예쁜 꽃이 가득 있다고 하니 가족과 함께 산책을 가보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지금 가보고 싶다고요? 낙엽이 모두 떨어지기 전에 어서 어서 가보세요. 낙엽 눈싸움, 대나무의 배를 만들어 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회현서원과 무흘구곡 두 곳을 둘러보느라 힘드셨죠? 이번에는 쉬어가는 타임! 오래된 고택 서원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처럼 오랜 기억으로 남게 될 우리 가족 사진과 스칸디아 모스를 꾸며 우리 가족만의 의미 있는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숲해설가 여혜련입니다. 이번 시간은 모스 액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스 액자에는 어떤 재료들이 들어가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분지, 와형 나뭇가지, 편백칩, 모스, 글루건, 글루건심, 액자. 첫 번째는 액자 뒷면에 고정하는 핀을 펼치고 액자 판을 빼서 마분지를 가장 앞쪽에 둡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고정합니다.
두 번째는 Y형 나뭇가지를 글루건을 이용해 붙입니다. 세 번째로는 글루건을 이용해 모스를 붙여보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편백칩을 붙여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액자 뒷면에 핀을 펼치고 판을 빼서 집에 있는 사진을 넣어줍니다. 다시 액자판에 끼우고 핀을 고정합니다. 짜잔! 이렇게 예쁜 모스 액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를 따라 예쁜 모스 액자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가족 숲 캠프 첫날 어떠셨나요? 영상으로 만나본 서원의 숲에서 가을을 만끽해 보셨나요? 캠프의 첫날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캠프의 꽃은 밤이죠? 숲에 왔으니 좋은 공기와 도시의 불빛이 없는 이곳에서 차 한 잔 마시며 조용히 온 가족이 둘러앉아 명상 시간을 가지며 캠프의 첫날 밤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비록 집안이지만 집안의 등을 모두 끄고 소음의 방해도 모두 무음으로 차 한 잔과 함께 고즈넉한 서원 안에서 차를 마시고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명상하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저희와 함께 차 한 잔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키트에 동봉된 차를 우려 집에 있는 가장 예쁜 잔에 천천히 따라 보세요. 물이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며 고요한 마음을 준비하세요. 찻잔을 들어 앉고 싶은 위치에 편안하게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목과 어깨의 긴장은 풀어줍니다. 찻잔에서 전해져 오는 따뜻한 온기를 나의 몸 구석구석 전해보세요. 차가 가진 색과 향기를 느껴보세요. 차의 색과 향기와 온도가 나에게 전해지는구나 느껴보세요. 그리고 편안한 호흡을 이어가세요. 차향이 아닌 다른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맡고 있는 차의 향으로 내가 가지려는 고요함으로 돌아옵니다. 천천히 5, 4, 3, 2, 1. 호흡에 나를 맡깁니다. 차를 한 모금 입안에 머물게 해 향과 여유를 느껴봅니다. 천천히 속도를 맞춰 차를 마시며 평화로워진 마음, 맑아지는 머릿속을 경험해 보세요. 온몸으로 차향과 차의 온도를 느껴보고 나의 마음 온도가 얼만큼인지도 돌아봅니다. 흘러나오는 음악과 들려드리는 동시 한편에 처음과는 더 편해진 나를 느껴보세요.
다 아는 사이 노원호. 방에서 같이 자는 동생과 나는 다투다가 금방 웃고 웃다가 또 다툰다. 우리는 다 아는 사이여서 아무렇지 않다. 말없이 표정만 봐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점쟁이처럼 알아낸다. 가족끼리는 다 아는 사이니까.
영상으로 마무리한 오늘의 숲캠프 일정은 모두 끝났습니다. 오늘 하루 랜선 숲캠프 어떠셨나요?
내일은 쉬는 날이니까 오늘 밤에는 온 가족이 한방에서 늦게까지 소곤소곤대며 오늘 숲 체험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시고 꼭 안고서 숲속을 거니는 편안한 꿈 꾸세요. 내일 만나요.
Good night.